Best of Asia tournament 사 강전 A조 사 세트, 사 세트 경기입니다. 네, 네 번째 세트 경기고요. 여기서 이제 리올 선수가 지게 되면은 YUImetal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어, 진지하게 좀 경기를 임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자, 리올 선수 세 시, 네, 보라색 신성로마 제국입니다. 자, 빌드는 이제 신성로마 정석 빌드를 어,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YUImetal 선수 아홉 시, 네, 아홉 시 초록색 오스만입니다. 일단 빌드는 지금 네, 석재를 한번 캤고, 석재 한번 캤고 사관학교를 지어주고 있는 네, 모습이고요. 아, 군사학교, 사관학교가 아니라 군사학교 지어주고 있고요. 어, 서로 빌드는 어, 정석대 정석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초원이 뭐 신성로마도 좋은데 오스만도 좋더라고요.
Kalkındı.
Munda.
Turgırdı.
자, 그렇습니다.
Ya.
아마 초반에는 근데 그래도 사거리가 아, 가까스로 닿네요. 아니, 여기서 이제 창병이 좀 찔러줘야지 안 닿을 것 같은데, 네, 초반 찌르기 하면서 상대가 뭐 신성로마가 이티씨를 가든 페키를 가든 그 이후에 힘을 못 쓰게 하는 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팔 강전 B조 매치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음, 그때 이제 YUImetal 선수가 시-, 어, 신성로마였고 양켓 선수가 이제 오스만이었죠. 근데 거기서 YUImetal 선수가 무난하게 이제 이 시대를 가고 그리고 후반금도 안전하게 먹으면서 이제 엄청나게 부유해지면서 경기를 이제 운영으로 좀 가져갔었죠. 아마 그 경기를 좀 교훈 삼아서 YUImetal 선수가 이번 오스만으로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한번 좀 양을 볼까요? 일단 YUImetal 선수는 어, 지금 생각보다 양을 음, 좀 많이 모으긴 하긴 했지, 어, 많이 모으긴 했지만은 초원에서 모은 것 치고는 좀 그렇게 많이 모으지 않은 것 같고요. 자, 리올 선수는 자, 열한 기, 그리고 여기도 열한 기. 자, 총 스물두 마리의 양을 몰았습니다. 야, 근데 신성로마가 처음에 좀 양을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해가지고 이건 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출발이라고 보면은 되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봉건시대. 오, 잠시만요. 지금 리올 선수 아헨 예배당이 아니라 마인베르크 궁을 짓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도 좀 놀란 어, 랜드마크인데, YUImetal 선수도 찌르게 하면서 그리고 정찰하면서 어, 아직 못 봤어요. 아직은 못 봤습니다. 마인베르크 궁. 자, 리올 선수 여기서 뭐 준비한 전략이 있는 걸까요? 아, 근데 하긴 지금 여기서 무난하게 이제 운영하면서 네, 뭐 생산공부도 뭐 적당히 잘 지어주면서 이 시대 때 오스만 상태로 좀 주도권을 잡아가면은 이제 나중에 후반 갈 때도 굉장히 좋은 음, 그런 장점이 있긴 한데, 이게 그 옛날에 그 델리전 할 때나 마인베르크를 갔었거든요. 어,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오스만전에서 마인베르크 궁을 짓는 거는 처음 봐요, 저는. 근데 아, 이게 그 그룹 스테이지 리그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기발한 전략을 좀 많이 들고 온, 자, 리올 선수입니다. YUImetal 선수 창병을 일단 계속해서 한번 이제 금을 최대한 목책에 괴롭혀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아마 제가 볼, 봤을 때 마인베르크를 지은 거를 좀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뒤로 빠지고 이러면서 YUImetal 선수 자, 일곱 다섯 개로 쌍둥이 천타 신학교 랜드마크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그 제재모 캠프는 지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마인베르크궁 완성이 될 예정이고, 그래도 계속해서 금목핵의 창병으로 잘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한 대, 두 대, 어우. 자, 이번에 한번 포토칼로 오, 잘 그어줬어요. 아, 그리고 지금 일꾼 견제는 이거 일꾼도 못 잡아요. 이 성직자가 있기 때문에 치, 어, 체력 회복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최대한 금목핵에 하는 걸로 만족해야 돼요. 뭐 창병이 잡힌 한 있더라도요. 자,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자, 금목핵 괴롭혀주고 있고, 음, 이제 마인베르크가 완성이 됐는데, 근데 원래 아헨 예배당을 좀 빨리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마, 어, 지금 랜드마크, 지금 봉건시대 업이 된 걸 늦게 확인, 확인했기 때문에, 늦게 봤기 때문에 마인베르크인 거를 뭐 YUImetal 선수의 경험으로는 이제 좀 많이 어, 그 많은 경험으로 봤을 때 어, 마인베르크란 걸 눈치, 눈치를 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자, 그렇고요. 우선은 자, 여기서 YUImetal 선수 식량과 금캐는 일꾼의 비중을 좀 늘려주고 있고요.
자, 우선은 지금 리올 선수도 어, 식, 지금 식량이 좀 많이 없긴 한데 지금 금 육백 원 모였고요. 자, 나머지 이런 업그레이드를 네, 싸게 저렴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인베르크는 이 업글 시간도 줄어들고 게다가 이런 업글 가격도 굉장히 좀 싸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게다가 특별한 업그레이드인 이런 뭐 장바뀐 사슬감못이라던가, 아, 증이구나, 어, 강철마갑 같은 이런 특수 업그레이드도 여기에서만, 네, 성관, 아, 마인베르크 궁전에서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금은 적당히 캤고, 아, 제가 볼 때는 어, 금견제 당할 거를 어, 예상을 하고 일부러 좀 금을 좀 많이 캔 것 같아요. 육백 원 딱 모이자마자 다시, 다시 식량 캐는 일꾼의 비중을 팍 늘리기 시작을 했고요. 자, 지금 YUImetal 선수도 버지어 포인트 하나 쌓이면서 어떤 버지어 포인트를 쓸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메호테르. 자, 메호테르를 뽑았습니다. 우선은 금견제는 성공했고요. 어? 아, 근데 여기 정찰병이 없어가지고 뺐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성관백 궁전 확인했어요. 자, 이러면은 뭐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어, 성주시대를 뭐 따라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그쵸? 지금 금캐는 일꾼의 비중 팍 늘리면서, 네, 그리고 이제 채광 캠프에서 이제 채광업 하면서, 어, 성주시대 갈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근데 지금 리오 선수는, 음, 일단 성주시대를 갈 자원은 모으긴 했는데 문제가 전방에 이 금을 통제를 당해가지고 뭐 이 성관백을 짓는다고 하더라도 나올 수 있는 게 창병밖에 없어요. 게다가 지금 단련대 창병 업그레이드까지만 할 수 있거든요. 어 이제 무장병사 업그레이드나 베테랑 창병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금이 좀 많이 부족해요. 자, 우선은 일꾼 열네 개로 성관백 궁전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YUImetal 선수 확인했고요. 근데 YUImetal 선수가 뭐 의도가 의도에 어떻든 어쨌든 음, 금을, 금을 좀 많이 캐야 되는 마인베르크 성관백 궁전을 가는 실롬 상태로 금통제를 좀 잘했기 때문에 한번 좀 여유가 생기긴 했어요. 자, 대신에 방심해서 안 되겠죠. 그 유적 점령에서 당했던 그걸 한번 좀 떠올려야 돼요. 다시 한번, 자, 계속 견제하면서 금목회 괴롭혀주고 있는 플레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good play, nice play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정찰병으로 어, 상대의 일, 일꾼수 비율이랑 이런 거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무장병사로 네, 자, 몰아냈고요. 자, 다시 자, 금캔의 일꾼의 비중을 열 개까지 늘리면서 이거 완전 창병과 무장병사로만 한번 어, 힘으로 밀어보려고 하는 것 같네요. 뭐 일단 양은 좀 많이 모였으니까 예. 어떻게 좀 큰 타이밍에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대신에 YUImetal 선수도 여기서 일꾼 여덟 기 아홉 기로 메호메트 제국중병창을 지어주고 있고요. 자, 대장간 지어주네요. 자, 일단 이거 상대가 어떤 조합인지 확인했으니 이제 궁사 위주의 조합을 하겠죠. 석궁병과 궁사. 일단은 자, 기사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생산 건물이 좀 많이 없는 상황. 자, 그렇습니다. 여기서 정찰병과 기마병으로 한번 다시 한번 적의 동태를 살펴보면서 어, 이제 대응을 준비를 해주고 있는 YUImetal 선수. 지금 기사도 네, 뽑아주고 있네요. 자, 리얼 선수는 아직은 성관백의 이제 이런 효과가 이제 힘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좀 많은 식량과 많은 금이 좀 필요한데, 근데 문제는 이게 금통진을 당하면서 타이밍이 좀 굉장히 좀 많이 늦어졌거든요. 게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서, 어, 성관백까지 지어지고 업글까지 지금 다 하고는 있는데 지금 마인베르크의 업그레이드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많이 안 됐다는 겁니다. 지금 제대로 효율을, 효율을 어, 효과를 못 받고 있는 데다가 지금 병력수도 YUImetal 선수가 굉장히 지금 많아지고 있거든요. 자, 공짜 군사학교에서 나오는 유닛들, 그리고 석궁병과 기사. 자, 그러면서 지금 메호메트와 이런 기사들로 자, 최대한 금 계속 못 캐게 잘 괴롭혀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 무장병사 아홉 개로 한번 자, 찌르기 들어가지만은 어, 일단 뒤 밟혔어요 지금. 근데 석궁병 많이 모이지 않아가지고 이 무장병사 걷어내려면 좀 시간이 어, 좀 걸릴 것 같은데. 자, 뒤로 빠지면서 좀 잘 싸워줘야겠죠. 자, 유물 하나 챙기면서 자, 계속 견제해주고 있고요. 아, 지금 멀티태스킹 싸움. 자, 멀티 싸움은 과연 어떤 선수가 좋을지. 자, 우선 무장병사로 지금 석궁병과 아, 이런 거 정리, 정리가 되긴 한데 대신에 이 기사는 정리가 안 됐네요. 게다가 무장병사가 지금 그 빠따오 철퇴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무-, 이 기사 상대로 어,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하고요. 일단 석궁병을 계속해서 일 점 해주고 있지만은 이 기사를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아이고, 이러면서 이제 유물 두 개까지 네, 챙겨가고 있고, 망고네까지 나왔습니다. 자, 조합 기사와 석궁병 잘 모아주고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양도 거의 다 먹었어요. 지금 식량 캐는 일꾼의 비중이 지금 서른 개인데, 그러면 그만큼 지금 이 양도 금방 고갈되거든요. 이제 외부 자원을 먹거나 밭을 펼치거나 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뒤를 볼 수 있는 그런 아, 어, 아헨 예배당이 아니라 마인베르크 궁전이어가지고 밭을 펼치고 활성화하는데 어, 본전 뽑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일단 그래도 무장병사가 좀 많긴 많아요. 자, 하지만 YUImetal 선수, 자, 무리하지 않고 다시 뒤로 빠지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기사와 석궁병 계속 모아주고 있고, 여기서 공상 선수 한 개 더 지어주면서 아마 석궁을 좀, 석궁병을 좀 많이 찍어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조합이 완성되고 있는 YUImetal 선수. 어, 리얼 선수는 지금 조합이 완성되려면은 좀 많은 시간과 그리고 유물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YUImetal 선수가 줄 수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기사와 석궁병이 움직이는 거 확인했어요. 다시 한번 금견제 갑니다. 아, 무장병사가 지금 양손무기 업그레이드랑 아, 무거운 철퇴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됐네요. 자, 그리고 몰롤로 우선은 일단 견제를 하는 기사 쫓아내긴 했는데, 이거 시간을 좀 더 끌어야 돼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 한가운데 빨리 여기에 유물 넣어야겠죠. 자, 유물 넣고 다시 한번, 아, 이거 좀 반응이 좀 빠르네요. 반응이 좀 빨랐고요. 하지만 지금 외부 자원은 이제 여기, 예, 이제 밭 이제야 펼치고 있고 양도 거의 다 고갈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먹을 때가 여기 열매나무밖에 없습니다. 자, 바로 이 각을 노려주고 있죠. 자, 게다가 지금 철퇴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창기만 상대로 너무 큰 데미지 주지 못한다는 점. 어, 일단 한번 몰아냈고 몰아냈고요. 아, 지금 일꾼이 놀고 있네요. 양 고갈됐어요. 다 먹었어요. 그러면서 자, 유물 세 개 다 먹고 있고, 뭐 나머지 마지막 위에 있던 유물도 YUImetal 선수가 가져갑니다. 지금 상대가 조합이 좀 단순하다 보니까, 그쵸, 지금처럼 석궁병만 계속 모아주면 돼요. 지금 리얼 선수도 막 창병도 섞고 싶고 좀 그러고 싶거든요. 근데 여기서 병력을 좀 섞는 순간 YUImetal 선수가 바로 그 빈틈을 노릴 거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창병이나 그런 걸 뽑기가 무서운 거예요. 자, 지금 자원도 일단은 지금 모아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자, 이번에 철퇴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고요. 가운데랑 위쪽에 성지는 YUImetal 선수가 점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점령 두 개가 완료가 되겠네요.
Hizmet eylemek bize.
자, 그리고 모아둔 망고넬 두 개가 지금 오고 있고요.
Hareket eyleyin bekler.
아, 아래쪽에 성지까지 다 먹었네요. 아래쪽에 성지까지 다 먹었고, 음, 자, 삥 돌아서 YUImetal 선수가 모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외부전 먹을 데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이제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Emrim ile behem ileri.
자, 좀 늦게 초수를 지어주고 있고, 이것도 타워를 확인했기 때문에 무장병사가 한번 이제 도와주러 막으러 가고 있어요. 하지만 기사가 더 빠르죠. 에어매트는 잡히긴 했지만은 그래도 기사로, 자, 그 이제 중요한 일꾼들, 소중한 일꾼들 잡아내면서 유이 빠져나가고, 어, 이것도 보나요? 다시 견제 들어갑니다. 어, 자, 돌진. 자, 들어갔고, 여기서 한 대만 더. 아, 근데 무장병사가 많아가지고 더 이상 이제 이득을 보는 건 어렵겠네요. 하지만 자, 전방에 금이 통제가 됩니다. 전방 금이 통제가 됐어요. 여기 신경 쓰느라 지금 금은, 네, 제가 금을 신경을 못 쓰고 있고요. 자, 여기 막으러 가면은, 아, 그리고 심지어 석궁병도 많아가지고 힘들어요. 한번 좀 이제 블로킹 해주고 있고요. 망고넬 하나 정리하겠지만 뒤에, 아, 석궁병, 아, 게다가 지금 네, 노련하게 화살을 공격의 북으로 바꿨어요. 자, 공속, 네, 공속업으로 바꾸, 바꾸면서, 자, 일 점 사로 컨트롤하면서 무장병사 걷어내주고 있고, 그러면서 기사로 식량캐는 일꾼들 싸그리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 이건 화살 무시하고 이제 이 타워를 깨도 되는 거죠. 타워를 깨도 돼요. 일 점 사로 무장병사 하나씩 침착하게 잡아내면서 Best of Asia tournament 사 강전 A매치 결승전은 YUImetal 선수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YUImetal 선수 축하합니다. 와!